안녕하세요. 따경입니다. 오늘은 이마트 에브리데이 할인 상품들 소개해드릴게요. 이번 주 에브리데이는 이십이일 금요일부터 이십팔일 목요일까지고요. 제철 신선 먹거리 페스티벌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가장 먼저 부드러운 복숭아, 아삭한 복숭아를 행사카드 결제로 삼천 원 할인 행사고요. 한 팩에 네 개에서 일곱 개 들었습니다. 행사카드는 삼성, 신한, 현대, 비씨, 롯데, 케이비국민카드, 카카오페이고요. 샤인머스켓과 캠벨포도는 한 박스 일 점 오 킬로그램, 신세계 포인트 적립으로 사천 원 할인입니다. 하우스 감귤 일 킬로그램 한 팩에 신세계 포인트 적립으로 이천 원 할인이고요. 양배추는 한 통에 이천구백팔십 원, 김제 밤고구마는 일 점 오 킬로그램에 칠천구백팔십 원, 이십오 년 햇고구마고요. 수입 삼겹살과 목심구이 육백 그램으로 금토 일월 사 일간 신세계 포인트 적립 삼십 퍼센트 할인, 수입 냉동 대패 목심도 삼십 퍼센트 할인 행사입니다. 생훈제 연어 백오십 그램 구천구백팔십 원이고요. 톱밥 가을 햇꽃게는 백 그램당 천백사십 원으로 오프라인 매장에서만 만나실 수 있는 상품이고요. 조기 품절될 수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 먼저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제스프리 골드 키위 한 팩당 만 삼천구백팔십 원에 원 플러스 원, 스위트 마운틴 돌바나나 송이당 이천오백팔십 원, 새송이 버섯은 한 팩당 천구백팔십 원이고요. 대용량 다진 마늘 오백 그램 한 통에 칠천구백팔십 원, 청양고추 그리고 가지 원 플러스 원으로 혜택 준비되어 있고요. 무농약 불릴 필요 없는 현미 한 통에 이 킬로그램, 신세계 포인트 적립으로 사천 원 할인, 자연주의 유기농 메이플 시럽 이백오십 밀리리터 신세계 포인트 적립으로 이천 원 할인 행사합니다. 이맛살은 십 킬로그램에 이만 구천구백 원이고요. 행사카드 결제 할인입니다. 오삼겹 순두부찌개 한 팩에 육천구백팔십 원, 구운 아몬드 그리고 호두 한 봉에 이백오십 그램씩 팔천구백팔십 원 원 플러스 원이고요. 달링다운 와규 스테이크 칼집구이 이백오십 그램으로 신세계 포인트 적립 삼십 퍼센트 할인, 하림 닭마호크 통다리 볶음탕용으로 일 킬로그램입니다. 구천구백팔십 원, 간장 돈불고기 고추장 돼지 주물럭은 육백 그램씩 신세계 포인트 적립 이십 퍼센트 할인이고요. 맥반석 구운란 서른구 구천구백팔십 원, 냉동새우살 두 종 신세계 포인트 적립 삼십 퍼센트 할인, 동원 프리미엄 명란은 백 그램당 팔천구백팔십 원으로 원 플러스 원입니다. 에브리데이 인기 상품 풀무원 인기 냉장면 삼 종, 물냉면, 비빔냉면, 생쫄면까지 육천구백팔십 원씩 원 플러스 원이고요. 씨제이 비비고 왕교자 삼백오십 그램짜리 세 개 묶음으로 칠천구백팔십 원. 국산 캔맥주 행사 상품 오백 밀리리터짜리 다섯 캔에 골라담기로 구천구백 원, 수입 수제 캔맥주 오백 밀리리터는 네 캔에 팔천 원 되겠습니다. 종각김치 두 종, 맛김치와 총각김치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하고요. 한성 크래미는 육천사백팔십 원에 원 플러스 원, 목우촌 육즙 팡팡 프랑크는 팔천구백팔십 원에 원 플러스 원, 동원 퀴진 양념감자 팔천구백팔십 원에 원 플러스 원, 빙그레 바나나 우유 기획 이백사십 밀리리터짜리 다섯 개는 오천칠백팔십 원, 델몬트 콜드 삼 종 스테비아 토마토 포도 오렌지로 삼천이백팔십 원씩이고요. 할리스커피 삼 종은 삼천 원씩 원 플러스 원, 미에로 화이바 게토레이 레몬은 삼천육백팔십 원씩 원 플러스 원 행사합니다. 크라운 버터와플레 사 종 두 개 구매 시 천 원 할인이고요. 크라운 스낵 번들 두 종 이천구백팔십 원씩 두 개 이상 구매 시 십 퍼센트 할인이고요. 오뚜기 프레스코 스파게티 씨제이 백설 스파게티면은 원 플러스 원, 벨프루타 토마토 퓨레는 칠백 밀리리터에 삼천사백팔십 원, 오뚜기 삼 분 카레와 짜장 행사 상품은 네 개에 오천 원 되겠고요. 스팸 두 종 클래식과 마일드 이백 그램짜리 세 개 묶음 구천구백팔십 원씩, 동서포스트 아몬드 후레이크 만 오백팔십 원 원 플러스 원, 이롬두유 다섯 종 백구십 밀리리터짜리 열여섯 개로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 행사합니다. 코디클린 화이트 삼십 롤 이만 칠천구백 원에 원 플러스 원이고요. 코디 퍼피 미용 티슈 이백오십 매짜리 여섯 개 팔천구백 원, 좋은 느낌 오리지널 생리대 아홉 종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이고요. 액츠 퍼펙트 리필 두 종, 베이킹소다와 실내건조 플러스로 이 점 삼 리터 용량 만 천구백 원씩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합니다. 필립스 조명 전품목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이고요. 리엔 흑무비책 원 플러스 원 기획팩으로 전품목 만 천구백 원씩, 케라틴 본드 샴푸 트리트먼트 전품목은 육천구백 원씩, 뉴트로지나 클린앤클리어 클렌징 폼 전품목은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이고요. 샤워메이트 바디워시는 사천구백오십 원씩, 이공팔공 파워쉴드 치약 세 개, 더블액션 칫솔 다섯 개에 다섯 개 더한 열 개로 구천구백 원씩 원 플러스 원 행사합니다. 여기까지 이십이일 금요일부터 이십팔일 목요일까지 한 주간 할인하는 이마트 에브리데이 상품들이었고요. 알뜰 장보기 하시는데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건강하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하시고 알뜰 구매 잊지 마시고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